성함이 어떻게 되시죠?
이해해요.
이혜옥. 연세는 어떻게 되세요?
저요?
네.
지금
고향은 어디세요?
고향이 서울이에요.
서울? 아, 서울서 태어나셔가지고, 서울서 그러면 학교를 쭉 다니셨네요.
네, 진명여고 나왔어요. 네, 진명여고 나왔어요.
진명여고 나오고, 예, 여고 나와서 그 다음에 사회활동 하셨어요?
사회활동 안 했어요.
여기 오신 건 언제 오신 거예요?
여기 온 지가 지금 한 3년? 원장님이 나 데리고 오셨어요.
여기서 생활은 어때요?
괜찮아요. 재밌어요.
혹시 가족관계,
가족이라는 거는 우리 딸 하나 있는 건 미국으로 보냈어요.
아, 미국에 갔어요? 네.
내 동생이 미국에 있었거든요. 나 하나 있는 거 미국으로 보냈어요.
딸 보고 싶진 않으세요?
보고 싶어도 참아야죠.
딸이 동생네 집에 가셨다고 그러셨죠?
우리 동생이 미국에 있거든요.
예.
글로 보냈어요. 우리 신랑하고 이혼하고요. 혼자 사니까 좀 편해요.
<laughs> 속은 편하세요?
네.
지금 건강은 어떠세요?
건강 좋아요.
괜찮아요? 좋아요?
네, 아픈 게 하나도 없고요.
어떻게 살고 싶다라든지.
마찬가지예요. 원장님이 나 데리고 오셨기 때문에
좀 원장님이 데리고 오셨으니까 원장님 믿고 여기서 편안하게
네, 편안하게 살아요.
사시고 건강하게 사시고, 예. 항상 건강하시길 빌겠습니다.
네.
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